소금? 소금을 이렇게 비닐에 넣어가지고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요. 소금. 된장이 튀지 말라고 소금을 넣어가지고 넣어놨더니만 비닐에, 이게 소금이거든요. 소금. 어, 된장이 엄청, 어, 손으로 우선 걷어볼까? 야, 소금이 음. 내 손이 내 딸이라고 손으로 하니까 제일 편리하네. 야, 이 손은 진짜 굉장한 무기네요. 정말 손으로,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네. 유튜브도 손가락으로 하고, 아휴, 진짜 이 손가락의 역할이 엄청 많네요. 진짜 내 손이 내 딸이라고 엄마가 맨날 그러시더니, 근데 아유, 요즘 딸들은요 내 손만큼 <laughs> 안 움직여줘요. 그 옛날 말이에요. 네. 자, 그리고 보실래요? 된장 안 보이나? 아, 미모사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된장, 된장을 지금, 어, 된장 항아리, 된장을 지금 이제 된장이에요, 된장. 예. 아이고, 이렇게 된장 덜어가지고 여기다 덜어놓고 이제 먹으려고. 아, 냉장고에 덜어놓은 냉, 된장이 다 돼가지고 지금 된장 항아리 지금 비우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이걸 비우려고 그랬더니 아야, 이게 많네, 양이. 이걸 비울 수가 없네. 예. 진짜 우리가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아이고, 이 내 손이 내 딸이라더니 손이 없으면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할까? 이렇게 항아리 된장. 아, 아, 예, 된장. 국자도 필요 없고 손이 제일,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. 예. 아이고. <laughs> 된장은 항아리 속에서 맛이 좋아요. 아니카님, 그러면 이대로 놔둬야 되겠다. 이거를 나는 좀 일일이 이거 뜰어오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게 덜어놓고 먹으려고, 이렇게 덜어놓고 먹으려고 했는데 양이 난 이제 항아리 빨리 비워가지고 씻어버리고 싶어가지고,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네. 지금 보니까 그게 안 될 것 같아. 이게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. 나는 또 얼마 안 되나 해가지고 비워내려고 그랬거든? 근데 이거 비우면 안 될 것 같아. 아이고야, 아이고 다리야. 근데 나는 이 항아리 옆에 붙어있는 이런 것들이 좀 지저분한 걸 진짜 못 견디겠네, 이거를. 좀 수건으로 닦아야 되나? 이걸 뭘로 닦아, 닦아내나? 안 닦는 게 오히려 나을, 물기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. 이거 어떡하지? 아, 그걸로 해볼까? 아이고, 아니카님도 살림을 잘 하시는구나. 이 휴지로 한번, 이거 뭐지? 이거, 아이고, 이걸로 한번 닦아볼까? 아니, 이게, 이게 냉, 이게 항아리에 이게 붙어 있는 거를 찝찝해가지고 맨날 이거 언제 닦나, 언제 닦아내나, 내가 그랬거든요.
그 오늘 좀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걸 좀, 야, 이거, 이게, 이게, 이거 찝찝해가지고. 근데 물기 있는 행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, 진짜. 이게 물, 물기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, 이걸로. 아이, 됐다. 그러면 여기에 소금을 좀 넣어놓으면 되겠죠? 소금? 옛날에는 제가 이 비닐에 소금을, 이게 이제 비닐에, 비닐에 이렇게 소금을 넣어가지고 올려놨거든요. 어, 그래서 다시 소금을 위에 깔아야지 되잖아. 그래야지 안 상하니까. 요 위에다가 소금을, 아, 진짜 뭘 다시 좀 방편을 해야 될 것 같아. 그죠? 다시 뭐래? 다 드셨으면 물로. 아니, 아직 이렇게 많이 남았다니까, 아니카님. 봐봐. 이렇게. 이렇게 남아있어. 남아있어, 아직까지. 응? 공기 막음? 어. 아! <laughs> 살림 빵! 아이, 아이, 진짜 이거 칭찬 듣긴 틀렸네. 이거, 이거, 이렇게 냉장고에 이거 넣어놓고 먹으려고 일단 꺼내놓고, 위에 옷고데기 있잖아. 막 이게 소금 덩어리. 이것도 내가 지금 이제 이렇게 꺼내놨어요. 하고 다시 소금을 깨끗하게. 아, 지저분한 걸 못 견디겠어. 그래가지고 이거를 원래는 이제 제가 소금을 이렇게 비닐에 넣어가지고 놔뒀거든. 근데 이게 어떻게 요 위에다가 거즈를 원래는 덮잖아요. 근데 비닐에 하면 된대, 사람들이. 거즈로 하지 말고 비닐로 하래. 거즈로 하면 소금이 녹아서 내려가니까 짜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위에 비닐을 싹 깔고 소금을 싹 덮어놓으라고 그러거든. 그렇게 해보려고요. 아, 됐다. 이따 봐요. 지금 <laughs> 이거 해야 되겠어. 마무리. 아이고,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. 공기 막음? 오케이. 네.